대한민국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최근 인천광역시 이십 평형대 아파트 중에서 백 세대 이하 및 일 층과 직거래를 제외한 최저가 거래 다섯 곳입니다. 오 위는 가좌동 신명 일 차 아파트입니다. 구십 년 입주 이 개동 백구십이 세대로 오 층 이십이 평이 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 위는 마전동 요 아파트입니다. 구십이 년 입주 칠 개동 이백오십오 세대로 삼 층 이십삼 평이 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 위는 석남동 신광 이 차 아파트입니다. 구십칠 년 입주 일 개동 백구십일 세대로 오 층 이십일 평이 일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 위는 학익동 서원아파트입니다. 구십 년 입주 사 개동 삼백사십이 세대로 오 층 이십일 평이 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일 위는 학익동 동진아파트입니다. 구십 년 입주 이 개동 백십사 세대로 오 층 이십일 평이 일억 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